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우드 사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 그 우드는 동양인이나 또는 여자들한테는 힘이 없는 시니어 이런 분들한테는 이 우드가 굉장한 비장의 무기입니다. 이 우드를 잘 치시려면 모든 스윙은 다 똑같습니다. 다만 우드를 가지고 치실 때 쓸어쳐야만 된다는 개념만 버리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우드는 항상 페어웨이에서 주로 많이 씁니다. 그럼 페어웨이는 항상 undulation이 있습니다. 어떤 데는 이렇게 높고 어떤 데는 이렇게 낮고. 그렇기 때문에 우드 역시 볼을 먼저 맞추면서 쳐나가야 됩니다. 맞추면서 눌러서 쳐나가는 기분으로 치셔야 이 우드는 잘 치실 수가 있습니다. 쓸어친다는 개념만 가지시고 있다가 쓸다 보면은 뒤가 높으면 뒷땅이고 뒤가 없으면은 이렇게 들어쳐지는 거거든요. 그죠? 그런 식으로 그 우드의 성질은 잘 파악하셔가지고 항상 쓸만한 자리에서는 좀 쓸어치는 법도 있고 또 찍을 만한 자리에서는 찍어치는 법도 있고 그래야 됩니다. 요새 우드는 이 각이 많이 누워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이언처럼 찍어칠 수가 있습니다. 이 우드가 쉬운 칩니다. 원래는 여러분은 우드가 어렵다고 그러는데 우드가 힘이 들어가서 어렵지 실질적으로 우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얼마 끝까지 보고 치신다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왜? 이 바닥이 이 페어웨이 바닥을 받쳐주는 겁니다. 이게. 그 받쳐주는데 볼만 끝까지 대주면은 그냥 맞아나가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다만 이거를 칠 때 역시 중심축이 흔들리면 안 돼요. 이 얘기는 필드에서도 볼을 끝까지 보고 쳤는지 안 보고 쳤는지 여러분 자신이 생각해보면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드는 항상 볼을 끝까지 보고 볼을 보고 때리면 그걸로 끝입니다. 나머지 뭐 스윙이 in으로 들어가고 아웃으로 들어가고 뭐 이러고 저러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볼을 끝까지 보고 때렸으면 곧장 갑니다. 요새는 뭐 유틸리티도 나오고 또 이런 우드도 나오고 또 아이언도 뭐 롱 아이언 같은 거는 그 밑바닥이 좀 넓게 페이스가 해서 아마추어들이 치기 쉽게 뭐 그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죠. 각이 쓰면 쓸수록 밑바닥이 있으면 치기가 쉽죠. 각이 누우면 누울수록 밑바닥이 적어도 치기가 쉽죠. 어떻게 됐든 우드는 아이언과 비슷하게 찍는 듯 쓸어쳐야 됩니다. 롱 아이언도 찍는 듯 쓸어쳐야 됩니다. 결국 찍어놓고 쓰러지는 기분이라는 거죠. 찍어놓고 찍어지는 게 아니라 찍어놓고 쓰러지는 기분이죠. 우드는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 어떻게 됐든 이 우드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채인데 실질적으로 연습을 하시고 페어웨이에서 안 맞으니까 안 쓴다. 이게 문제입니다. 안 맞아도 계속 써보시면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페어웨이에서 드라이브를 칩니다. 처음에는 대가리 때리고 안 맞았죠. 자주 치다 보니까 요새는 제가 거리는 많이 나질 않는데 세컨을 드라이브로 해서 페어웨이에 올릴 수 있는 게 제 특기입니다. 특기. 그래서 이제 기자들이 조선일보 기자나 뭐 이런 사람들이 한국경제이나 사람들이 기사를 쓸 때 그 얘기를 씁니다. 같이 골프를 쳐보면 드라이브로 두 번 쳐서 올리고 파4가 길은 홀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저는 이제 페어웨이 우드를 드라이브로도 쓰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안 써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써보십시오. 분명히 잘 칠 수 있습니다.